예, 총장님 방금 말씀하신 거 연이어서 제가 좀 질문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이거 징계 현황을 보니까 올해 2월 달에 서울 고검 검사 모 검사님이 음주운전을 했어요. 음주운전하면 이 검사 징계 양정 기준에 따르면 최소한 감봉입니다. 네. 근데 견책 받고 그냥 퇴직했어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해당 검사에 대해서는 정식으로 형사 기소해서 형사 처벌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왜 징계는 이렇게 그리고 됐죠? 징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검 감찰위원회는 저는 외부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제가 대검 감찰부장에게 징계 양전 기준을 반드시 지키라, 징계위원회 감찰위원회에 가서 반드시 그걸 관찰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감찰위원회 내부에 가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음주운전은 0.03%부터 형사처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외부위원들이 보시고 0.03%를 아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것이다. 그리고 그 전날 마신 술로 인해서 점심시간에 숙취 운전을 한 것이다. 해당 어떤 주식이 대충 알겠는데요. 그럼 다른 공무원들도 그렇게 징계받습니까? 감찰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해서 합니다. 다만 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니까 정식으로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했시니 말씀 저도 기억하고 있고 감찰총장이라는 말을 듣고 싶다. 절대 외부에서 봤을 때제 식구 감싸게 한다는 말 싫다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걸로 제 식구 감싸게라고 비치는 게 없으지 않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 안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요. 예. 총장님 기구잖아요, 사실. 총장님이 감찰위원들 전원 다 임명하시고, 근데 다른 공무원들 그런 특혜를 못 받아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공무원들도 만약 0.03%를 아슬아슬에 넘은 경우라고 하면. 알겠습니다. 예, 확인해 보시죠. 제가 그 관련해서 계속 좀 여쭤볼게요. 아, 이정섭 검사건이요. 저는 이제 총장님이 오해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씀을 하시는데 얘기를 듣다 보면 점점 오해가 더 생겨요. 어. 이정석 검사건 말씀하시면서 이게 이재명 수사를 이 사람이 하지 않았다 그 답변이 왜 나오죠? 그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재명 수사를 했던 윤석열 수사를 했던 비위 검사면 처낸 거고 청렴 검사 보호해주고 간단한 거 아닙니까? 저도 간단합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형사 사건으로 회부돼 있고 감찰을 진행하겠다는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이 검사에 대해서 인사 청문회나 만약 그 답변도 부적절하죠. 지금은 총장님의 직무에 대한 감사를 하는 겁니다. 총장님이 감찰을 하실 권한도 가지고 있고 의무도 갖고 있는 거예요. 직무 기강 유지하실. 그러니까 총장님한테 잘해달라 정확하게 하시라라는 취지로 하는 것이지 이게 뭐 이정석 검사에 대한 인사청문회 이런 말이 나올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분명하게 제가 감찰과 수사를 정확하게 하겠다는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사진이잖아요. 사진이 저는 사실 놀랐어요. 저는 여기 국감장에서 처음 봤거든요. 그런데 자세한 내용은 당연히 조사해봐야 나오는 것이지만 저 사진의 존재만으로도 본인이 수사한 재벌 그룹에서 부회장이라고 부르는 사람하고 같이 회합을 한다 국가의 식당에서 그리고 시민들 출입이 제한돼 있는 스키장에 가족들하고 같이 들어가 있는 사진이 나온다 총장이 왜안 놀라세요? 위원님 저는 그 음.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사실은 눈으로 봐서는 정확하게 제가 저도 저를 마찬가지 데 예. 저도 현장에서 처음 봤는데요. 제가 총장님이라면 특히나 내가 감찰총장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총장님이라면 놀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그런데 제가 조사하겠다. 그 사진을 봤을 때 스키를 타는 사진으로 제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스키를 스키장에, 탔는지 여부가 지금 중요합니까? 아니 지금 스키장을 이용하셨다고 했는데 스키장에 서 있는 사진인지 스키장, 그 스키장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인지 제가 구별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스키장이 폐쇄되어 있는데 활용을 자, 했느냐라고 말씀하니다 이재명 수사를 했다 겁니다. 안 했다 인사청문회 아니냐 이 답변은 부적절했습니다. 그거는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리라고 예. 사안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그 이런 사건도 있습니다. 저희가 징계 관련돼서 보니까 예전에 충북 여충의 수쿨미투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 당시에 검사의 비행이 공판 검사의 비행이 문제된 거 기억하시죠? 예, 기억합니다. 어, 그 당시에. 어 중학교 교사 두 명이 형사 처벌을 받았는데 피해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명으로 수사 재판이 진행이 됐고 그런데 공판 검사가 실수를 해서 결과적으로 피해자들의 실명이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예. 공판 검사가 본인 실수다라고 재판부에 의견서도 냈고 그때 권익위에서 이거 고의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익 신고자 보호 위반 의무다 위반 의무 위반이다라고 해서 징계 요구를 했습니다. 예. 이 징계 요구를 한게 21년 12월 달이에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증개 결과에 대해서는 제가 좀 확인을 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증개 확인했습니까? 아. 증개 처 결과 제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분님 지금 네, 질의... 이게 2년이나 걸리죠? 고지리 하신 내용하고 그 말씀하신 것처럼 법정에서 검사가 증인의 전체 플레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기억하기로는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성이 앞에 그러니까 패밀리 네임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또 담당하는 재판부에서 하필이면 그 이야기를 했는데 해당성이 희성이라서 그래서 당사자가 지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술서가 의도적으로 있고 진술 조서가 있었는데 예. 본명으로 써진 진술서의 근거에서 증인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 사달이 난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 해당된 증인에서 징계 사유라 이겁니다. 의도적으로 해당되는 증인에 대해서 왜 이게 2년이나 걸리냐고요. 그런 취지입니다. 이게 2년이나 걸릴 일이 아니란 이야기 제가 한게 결과에 대해서는 따로 확인해서 말씀드리 또 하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손준성 검사 있죠. 손준성 검사 지금 재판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같은 내용으로 공익신고 사건으로 접수가 돼서 감찰위원회에서 역시 판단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혐의 없음으로 결정난 거 맞습니까? 비비 없음으로 결정났습니다. 근데 같은 내용으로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인 거잖아요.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내부적으로 이건 혐의가 없다 이렇게 결론내는 사례들이 비일비재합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의, 이건 의원님, 왜 이렇게 됐죠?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저 검사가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판사이실 때 보셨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소시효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 또 내부적으로 법령에 따라서 징계시효가 있습니다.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는 징계시효가 징계 시효가 완성되는 단계였기 때문에 개체가 된이 징계를... 후에 징계 시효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상식 아닙니까? 어, 그러면 징계 시효를 징계 시효 도과하게 됩니다. 아니, 그 법원에서도 해당 사법농단 사건대도 판사 징계 시효가 문제가 됐을 때 똑같은 쟁점이 있었는데요. 재판이 나오기 전에 혐의 없음으로 끝내는 경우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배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2068-6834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번호 010-2068-6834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